안녕하세요, 영스미 친구들, 영기TV 영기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생딸기 우유를 먹어볼 거예요. 짜잔! 생딸기 우유! 요즘 너무 핫한데 맛은 어떤지 올라와 있는 게 없어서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고요. 구매해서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이렇게 생딸기가 이렇게 위에 송송송송 썰려 있어요. 이 제품은 어디서 구매했냐면요, 수원 우만동에 있는 놀이터라는 카페에서 구매했고요. 원래는 칠천 원인데 꽃을 달면 칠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음! 자, 이 제품은 흔들어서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흔들어 볼게요. 자, 섞인 것 같아요. 한번 따라 볼게요. 제가 지금 사무실이라 컵이 없어서 커피를 먹다가 남은 통으로 어. 건데기가. 자, 무슨 맛일지 너무 기대되네요. 일단 냄새는 아, 너무 좋아요. 그냥 딸기 냄새가. 와, 먹어보자. 음! 와, 이거 미쳤다. 존맛이에요. 딸기를 숙성시켜서 만드는 거래요. 근데 하루 안에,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딸기랑 우유를 같이 마시는 느낌인데 <laughs> 너무 일반적인가? 딸기랑 우유랑 같이 마시는 기분인데 엄청 맛있고 식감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대박인데? 이게 비싼 이유가 있네. 아, 근데 딱히 요즘 카페도 다 칠천 원, 팔천 원 하는데 아메리카노도 칠천 원, 육천 원 하는데 이게 칠천 원이면 싼 거네. 우리 애기들한테도 이거 먹이고 싶다. 건강에 너무 좋은 것 같은 맛? 음! 아, 진짜 맛있네요. 맛이 정말 궁금했었는데 궁금증이 해소된 기분입니다. 이렇게 딸기, 생딸기 우유를 먹어봤습니다. 말만줌이 진짜 오랜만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음식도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